반갑습니다 여러분, 코팬 채널의 하야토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오늘이 1월 22일이네요. 벌써 1월도 벌써 이제 3주가 지나고 이제 다음 주면은 1월도 끝나갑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혹시 2023년 계획하셔서 잘 진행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저는 2022년 8월 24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달 2월 2일 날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지금 한 6개월 정도 준비를 해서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인데 지금 요 최근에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었던 게 사실 변명이란 변명인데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뭔가 이 기력도 없어지고 운동하고 갔다 오면은 뭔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지는, 약간 스트레스도 많이 생기니까 이것저것 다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2023년 딱 1월 1일 됐을 때부터 영상을 찍어서 남기긴 남겼었는데 이거를 편집할 힘이 전혀 없더라고요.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눈 떠가지고 일기나 이제 블로그 좀 지금 최근에 쓰는 걸 시작했는데, 그걸 하고 난 다음에 2시에 운동을 가고 갔다 오면은 조금 쉬었다가 바로 또 일을 하러 가야 되는 그런 생활을 반복하고 있다 보니까 또 이제 먹는 게 굉장히 지금 좀 부실하다 보니까 부실? 일단 먹는 것 자체가 조금 많이 이렇게 좀 줄어들다 보니까 힘이 없는, 그래서 약간 영상을 좀 많이 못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래도 계획대로 다이어트는 잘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몸 상태 보시면은 힘 약간 안 주면 이런데 주면은 요렇거든요. 지금 솔직히 이제 바디 프로필이 이제 11일? 10일 정도밖에 안 남아서 여기서 얼마나 더 좋아지겠냐라는 좀 고민이 있긴 있는데, 어쨌든 내가 이제 정했던 날짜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변동을 제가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어차피 2월 2일 날에 바디 프로필을 찍고 2월 8일 날에는 일본 여행 가는 컨텐츠를 찍을 거라서 변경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바디 프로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이 영상 보고 이제 찍은 게 최근에 이제 이렇게 이렇다 할 성과라고 하기는 좀 그러지만 이런 성과를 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고 앞으로 이제 여행 컨텐츠를 찍을 거기 때문에 또 운동 컨텐츠는 당분간은 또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는 기간 동안은 찍을 수 있는 영상을 일주일에 그래도 한 개씩은 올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제 영상을 정주행 해주시는 분들이라든지 영상을 또 봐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늦게까지 좀 영상을 못 올렸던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변명 아닌 변명이지만 최근에 진짜 2023년 되고 좀 제 주변에 많은 변화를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올해 목표가 좀 있는데, 그때 막 이게 영상에서 조금 소개했지만 제가 이렇게 매일 기록을 하거든요. 기록을 하면서 이제 제가 10년 안에 이루고 싶은 것들을 한 10개 정도, 11개 정도 이렇게 적는데, 올해 이제 이루고 싶은 게 바디 프로필 일단 찍는 거 첫 번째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큐슈 여행 컨텐츠 찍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아마 제가 위쪽 서울이나 인천 쪽으로 와서 취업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12월 말까지 제가 뭐 경제 금융 관련 책 같은 것도 지금 요즘 읽고 있거든요. 블로그에 여기 링크 달아놓을 건데, 일기도 쓰고 다이어트 기록도 쓰고 여행 기록도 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읽고 있는 경제금융 블로그 이름은 30대 부의 추월 자선 여정 이래가지고 지금 그것도 꾸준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해가지고 영상도 올해는 한 100개 정도 목표를 해서 찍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유튜브 영상이 좀 많이 루즈해졌는데, 앞으로는 좀 더 이게 자주자주 여러분들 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뵐 수 있도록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찍고 난 다음에 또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몸무게 쟀을 때가 71.2kg였거든요. 시작했을 때가 87kg였으니까 약 16kg 정도 뺐습니다. 16kg를 빼면서 어떤 이제 식단을 했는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